사람의 체질, 음성 체질. 몸이 찬 사람은 당근 주스를 장복한다. 오래 먹는다. 1. 하루 한 개의 당근은 보약보다 낫다. 아침에 당근과 사과 주스를 마시면 몸이 따뜻해진다. 미국 자연요법의 대가 워커 박사는 당근 주스는 궤양과 암을 치료하는 기적의 식품이라고 말한다. 2. 만병의 묘약. 당근 주스 만들기. 당근 2개, 사과 1개를 같이 갈아서 하루 3컵을 목표로 마시도록 한다. 냉성 체질인 사람은 사과의 양을 줄이거나 당근만 갈아 먹는다. 3. 아침에는 당근 주스만 마셔도 충분하다. 각종 문명병에 걸리는 현대인에게는 하루 이식을 하고 아침은 당근 주스만 먹는 것도 좋다. 아침 식욕이 좋은 사람은 아침 식사를 한 후 당근 주스를 마셔도 좋다. 4. 물을 먹고 싶으면 찬물 대신 따뜻한 양성 음료를 마신다. 양성 음료, 생강차, 벌꿀차, 매실엽차, 홍차, 오미자차 등이 있다. 몸이 찬 사람은 녹즙도 안 좋다. 몸을 차게 한다. 5. 몸이 찬 사람은 목욕을 하여 땀을 내고 반신욕이 좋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좋은 방법이다. 6. 1일 1만 보를 걷는다. 인체의 근육 7-80%는 허리 아래에 있다. 걷는 것은 하반신 근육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근육의 열 생산을 촉진시킨다. 이렇게 상승된 체열은 당뇨병도 치유한다. 7. 체질 개선하려면 100일간 아침 식사는 당근 주스 마시도록 하고 출퇴근 시 많이 걷도록 노력하고 하루 1만 보 이상, 65세 이상은 8,000보. 물은 반드시 따뜻하게 데워서 마신다. 목욕, 반신욕을 통해 몸을 따뜻하게 하면 신진대사가 이루어져 확실히 체질 개선이 된다. 커피나 차 등도 따뜻하게 마시되 될수록 적은 양을 마신다. 8. 가능한 많이 웃는다. 웃으면 마음이 풀어져 뇌세포의 엔도르핀이 분비되고 기분이 좋아진다. 웃으면 복근 운동이 이루어져 혈액순환이 잘 되고 체온이 상승하여 자연치유력이 촉진된다. 말씀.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시편 140편 13절.